안녕하세요. 짬보입니다. 밖에 좀 시끄럽죠? 밖에서 떠들고 있어요. 네, 지금은 한 10시 30분 정도 됐는데요. 제가 이마트에서 바이올렛을 샀어요. 네. 뒤에 보시면 제가 사실 리프를 샀었거든요. 리프를 샀었는데 리프가 부러졌어요. 엄마가 말 잘 들으라고 제가 패키지 영어 공부 시험을 100점 맞아가지고 엄마 이거 사주셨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가위로. 자. 아, 힘들다 자르기. 자, 열어볼게요. 자, 조심히 뜯어야 되는데 이렇게 문이 있네요. 문. 이거는 바이올렛 있던 곳, 이렇게 있던 곳이고요. 이거는 목걸이인데요. 보시면 이게 풀어야 돼요. 이렇게 목걸이를 차주는 겁니다. 예쁘지 않나요? 자, 이렇게 있는데요. 이 바이올렛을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딱 넣어주고 다음은 바이올렛 집. 바이올렛이 여기 딱 있죠. 제가 바이올렛하고 리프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라쏘가 바이올렛을 되게 좋아해요. 얘가 보면 좋아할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약해가지고 날개가 잘 써야 돼요. 자, 목걸이도 있죠. 목걸이를 풀고 싶을 땐 여기 열면 이 쪼르르 나와요. 이렇게 마법 열쇠를 리리리로 페어리로 착 이러면 됩니다. 자, 저는 넣고요. 제 목에다 찰게요. 자, 목에다 찰게요. 기다리세요. 목에다 금방 찰게요. 네, 목에다 찼습니다. 자, 우리 예쁜 바이올렛 집에 놀러 가볼까? 아침인가? 오늘은 개들의 발바닥만 찍는 날. 말랑말랑 기분 좋아. 인사, 아니. 근데 똑똑거리네. 금방 나가야겠다. 누가 왔나? 누구세요? 나 리프야. 니 왜 이렇게 커졌어? 나, 밥을 좀 많이 먹었나 봐. 머리도 이제 좋아졌다. 나 근데 오랜만에 본다 되게. 우리 헤어졌잖아. 한 몇 달 동안 계속 헤어졌었잖아. 맞아, 맞아. 나 너무 슬펐어.
나 만나서 다행이다. 우리 집에 놀러와. 왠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라! 짠, 여기가 내 집이야. 어때? 와, 네 집 되게 넓네, 생각해보니까. 맞아, 여기에는 세일러문도 있어. 뭐라고? 세일러문. <laughs> 여기에는 되게 많은 종류들이 있지. 누리공도 있어. 누리! <laughs> 누리공도 있고, 여기 보시면 잠들까지 화려하게 등장. 도티엔 잠들 사인까지 받았네. 하트. 배드. 벨. 이건 이 표시는 좀 그랬다. 근데 요즘 따라 네오가 안 보여, 네오. 아, 나 네오도 좀 오면 좋겠다. 똑똑, 네오도 데려왔어. 안녕, 오랜만이야. 다 오랜만에 보네. 잠들님 일어나세요. 다리 좀 껴야겠다. 오, 자, 다리가 왜 이렇게 안 껴지지, 나? 아, 몰라, 다리 안 낄래. 아우, 나 잘래. 잠들 오늘따라 대박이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인형놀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바이올렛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